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4월 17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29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수요일 본문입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이 우리의 일상을 이끌기를 기도합니다. 신명기는 모세가 출애굽한 1세대가 아닌 광야 노중에서 태어난 2세대에게 율법을 다시 알려주며 말씀에 대한 순종의 중요성과 순종의 결과가 복과 형통이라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시내산과 동일한 곳으로 나오는 호렙산에서 맺은 언약은 이제 가나안 땅 건너편 모압 땅에서 새롭게 선포됩니다.
새로운 언약 선포는 기존 언약과 완전히 다른 새로운 약속이라기보다 시내산에서 처음에 선포된 약속을 토대로 하는 언약이며 더 나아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초로 합니다. 모압 언약에서 중요한 변화는 그 언약을 받는 대상이 이제는 시내산 앞에서 선 자들이 아니라 모압 땅 앞에 선 출애굽 2세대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세대와 모압에서 언약을 갱신하면서 율법에 참여하는 자들을 새롭게 규정하십니다. 그러면서 율법에 대하는 동일한 자세인 순종과 그에 따른 형통과 복을 다시 한번 강조하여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2절부터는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한 후에 그들에게 역사적 교훈을 선포하면서 1세대가 실패한 이유와 2세대가 새롭게 해야 할 모습을 연결지어 소개합니다. 1세대의 실패를 2세대가 반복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언제나 신실하게 하나님의 백성을 건지시고 이끄시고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통해 자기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 40년 동안 광야에서의 삶은 고된 연단의 시간이기도 했지만 5절에서 6절에 소개된 하나님의 역사는 이스라엘 백성이 옷이 낡아지지도 신이 헤어지지도 아니한 돌봄의 시간이었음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1세대는 하나님의 돌봄과 역사를 보지 못하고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갖지 못한 채 광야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이제 모압 세대는 새롭게 펼쳐질 구원 역사의 현장에서 기존 세대와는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약속의 땅을 하나씩 차지하면서 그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볼 수 있고 그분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다면 하나님은 새롭게 갱신한 모압 언약의 내용대로 형통과 복을 보장하실 것입니다. 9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그리고 10절에서는 모압에서 맺은 언약의 대상이 확대되었음을 알리십니다. 지도자와 각 지파와 장로들과 남성만이 아니라 유아들과 아내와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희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와 물을 깃는 자까지 포함시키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당연히 언약의 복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이제는 언약의 의무를 다하는 자가 곧 나의 백성이고 깨닫는 마음과 듣는 귀와 보는 눈을 지닌 자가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이어갈 수 있도록 알리십니다. 외적인 조건과 사회적 위치가 언약 체결과 유지의 걸림돌이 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좁은 시야와 경험이 하나님이 정하신 언약의 범위를 제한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세는 오늘 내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할 것을 독려합니다. 언약에 참여하는 것은 9절 말씀처럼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겠다는 뜻입니다.
그리하여 모든 일에 하나님으로 인한 형통의 삶을 누리겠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신화적 존재와 인간의 사이가 아니라 수단적으로 기능적으로 서로의 필요만 채우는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을 내 인생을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보살피시는 분으로 나는 그분의 백성이요 자녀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언약의 대상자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언약에 참여하여 말씀을 지켜 행하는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친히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고백하고 주 안에서 모든 일이 형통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세대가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갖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삶의 기반으로 삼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내 모든 일상의 동력이 되게 하옵소서. 주 안에서 기뻐하고 형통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